수고하셨습니다.
자, 수고들 했어요. 오늘은 야구장이 없어서 저희 위너스 선수단이 부득이하게 심천 축구장에 가서 훈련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고요. 돌아오면서 사라진 심천 야구장의 현황도 살펴보면서 현실을 직감하고 왔습니다.
요 뒤로 보이는 곳이 심천 캠핑장인데, 평상시에 한 3년간은 코로나로 인해서 거의 찾아오신 분들이 없었는데, 제가 잠시 보니까 저쪽에 내방객들이 좀 있네요. 그래서 야영을 하시고 차박하시고 이런 분들이 계시는데, 평상시에는 굉장히 좋은 곳으로 정평이 나는데, 지난 3년간 코로나로 인해서 굉장히 피해를 많이 봤죠. 근데 지금은 좀 손님들이 오시고요. 여기에 장흥댐인데 바람이 제법 많이 불어요. 근데 한겨울이라 하더라도 봄 기운이 느껴지는 게 약간 쌀쌀한 느낌은 좀 적고 좀 비교적 아주 선선한 느낌은 아닌데 약간 춥기는 해요. 그래도 그 겨울에 느끼는 그런 그 엄청난 추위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물론 옷을 따뜻하게 입었잖아요. 그것도 있지만은 오늘 저희가 축구장에서 즐겁게 운동을 한번 해보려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야구광 석입니다. 여기는 심천 생태교인데, 여기가 바로 앞에가 장흥댐이에요. 장흥댐이고, 생각보다 지금 <clears throat> 가뭄이 많아 가지고 굉장히 물이 많이 말라 있죠. 물이 많이 말라 있고 바닥이 보일 정도로 많이 말라 있어요. 그만큼 지금 호남 지역, 특히 전라도 이쪽에는 굉장히 지금 물 부족 현상으로 저수율이 20%대까지 내려왔어요. 여기는 어디냐면은 장흥댐의 심천 야구장, 전 야구장, 현재는 폐쇄가 되어 있는데 잠시 후에 버려야 될 건데, 심천 야구장에 제가 와 있고, 건너편에가 <clears throat> 이 다리 건너 모터 캠핑장이고요. 그리고 저기 가면은 그 바로 앞에가 축구장이 4명 있는데, 저희가 오늘 축구장에 간 사연을 좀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심천댐, <clears throat> 장흥댐, 심천교죠. 앞에 부처님 손바닥 같이 이렇게 꽃, 저게 뭐라 하죠? 보석 같은 게 지금 같이 상징물 되어 있는데, 여기가 아주 <clears throat> 캠핑장으로는 좀 인지도가 있는 곳인데, 지난 3년간 코로나로 인해서 다 정지되어 있었는데 다시 차들이 좀 있네요. 보니까 아주 풀로 차진 않았는데 캠핑장에 차들이 있고요. 저기 안에 들어갈 필요까지는 없겠죠. 다른 분들 <clears throat> 즐겁게 지내는데 제가 갈 필요는 없는 것 같고, 추억의 심천 야구장에 와서 여기서 잠시 머물러 봅니다. 지난번에 심천 야구장이 폐쇄된 이후에 한번 다녀갔었는데 그 이후에 어느 정도 변화가 있는지를 제가 나왔습니다. 이제는 완전히 허물어졌네요. 허물어지고 일요일 날이니까 아마 작업을 쉬겠죠. 작업을 쉬는 것 같고요. 이쪽이 보니까 여기만 이 야구장만 공사가 아니라 여 뒤쪽에까지 전체적으로 다 뜯어가지고 새로 공사를 하는 대규모 공사고, 국가체육인재교육원이 굉장히 크게 공사를 하는 것 같아요. 공사를 하고 저희 야구장만 해도 진짜 새로 신축 부지가 두 개 면에 60억 공사를 예산을 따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만큼 이쪽에 <clears throat> 체육인재 교육원을 내주면서 내준 게 아니라 사실 유치한 거죠. 유치하면서 그만큼 또 좋은 결과를 예산도 충분히 가져왔어요. 올해 2023년도하고 2024년도 2년간 장야구인들이 고생을 하면은 좀 아주 시설 좋고 멋진 야구장이 들어설 걸로 기대가 됩니다. 여기가 이거 보니까 이제 주차장에 있던 시멘트잖아요. 콘크리트를 완전히 이쪽 주차장인데 다 정리하니까 <laughs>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양의 주차장 블럭들이 깨가지고 이제 정비가 됐네요. 그만큼 지난 12월 17일 날 합의가 돼서 18일 날부터 공사했으니까 아직 한 달은 안 됐고요. 꽤 시간이 걸렸는데 많은 진척을 해서 빠르게 완전히 이제 해체 작업이 끝났고요. 이제 그 다음에는 뭐를 할지 모르겠지만은 제가 가끔 여기 운동 올 때마다 한 번씩 보면서 이 변천사를 보도록 하겠고, 뭐 야구장 이용 협조 이거는 그대로 놔뒀네요. 그리고 앞에 이 돌무덤은 우리 야구협회 사무실을 부셔가지고 나온 그 여러가지 잔해물이고, 이쪽에 하여튼 이쪽까지 싹 자르고, 그 다음에 이제 나무도 저쪽 건너편에 있는 거 나무도 가져온 거 쌓아놨고요. 장흥댐 심천구장은 완전히 폐쇄가 돼가지고 이게 야구장인 흔적조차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다 해체가 됐는데 보니까 여기 전광판은 <laughs> 아직 안 가지고 그래서 그대로 놔뒀네요. 이쪽에 그라운드였던 곳들이 완전히 싹 없어졌고 잔디는 지금도 남아있네요. 그리고 이거 바로 체육인 교육의 요람, 그래서 대한체육회에서 설치한 이게 살아있는 이유는 뭐냐, 여기에다가 국가체육인재 교육원을 만들기 때문에 이걸 이미 작년 봄에 설치를 해가지고 준비를 해왔는데 결국은 이걸 위해서 이제 저희 야구인들이 자리를 내주고 2년 동안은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강진이라든가 기존의 보조구장이었던 덕제구장을 사용해야 될 그런 상황입니다.
제 뒤쪽으로 국가체육인재 요람이라는 그런 <clears throat> 돌비석이 있는데, 이게 이제 여기 장흥댐 이 심천 옛날 야구장 불과 한 달 전에 저희 야구장이 체육인재 교육원으로 바뀌면서 이곳이 완전히 해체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종종 한 번씩 와서 이곳의 상황을 보기로 하고요. 오늘은 지난 합의 이후에 해체된 그 광경을 보고 2차로 왔는데 다음에 또 기회 되면 한번 와서 건설의 현장이라든가 진행 상황들을 한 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조구장이 몸이 빠른 사람은 좋아. 왜냐면 바운드 일정하지.
바운드 일정하잖아요.
항상 일정하지.
튀는 게 없어.
이 회원분들이 서로 오셨는데 야구를 한 번도 안 해보신 분, 한 분은 축구를 하셨기 때문에 발이 빠르고, 한 분은 터치하는 걸 지장이 없으니까 보니까 야구를 금방 배우게 될 것 같네요.
이쪽으로 메타기 보면 똑같아. 그렇게, 그렇지. 좋아, 좋아. 얘가 연습이 공이 미리 준비 뛰어오면서 약간 들어오면서 받은 거예요, 연습에.
지금 어떡해요.
미안합니다.
이제 인형한테 혼났다 이제.
아이고, 이씨한테 말하세요.
인형한테 다 있어.
이거 글로브야, 그게? 그게 이거야?
형님, 잠시 동생이 안 한다 해서 인수한다 해서.
근데 왜 외야수 글로브 치고는
아니, 이거 지금
영인아, 영인아.
글로브 색깔 좋구만. 어제 나 1인 어서 1인 던졌어.
미리 글러브를 잃어버리면 안 되지. 그러니까 방금 같은 경우는
이게 무조건 깔아앉는다 보면 돼, 내야는. 일단 한번 쳐보면 알겠지만, 놓고 치면 알겠지만은 거의 깔아앉아.
들어왔을 때 글러브를 안
어서 와.
너
감사합니다.
몸 풀고 와, 몸 풀고 와.
예.
이렇게.
혁신도시 산다 했지?
네?
낮이 산다 안 했냐?
나중에.
얼마 걸리냐?
여기서 혁신도시에서 여기까지 45분 걸려요.
45분?
40, 45분.
내가 한 시간 걸리고 나보다는 좀 가깝구만.
대덕으로 가면 아 저쪽가 더 멀죠 이제.
여기서 한 10분 정도 더 걸리니까.
네네네.
외야수보다 외야수를 더 많이 했냐? 외야수 많이 했지?
처음에는 이제 이해하죠.
처음에 가면 우익수 가잖아. <laughs> 처음 배울 때.
시작할 때 왜 하다가
이리 와봐봐. 공 형님이 던지는 거하고 우리가 던지는 거하고 완전히 틀려. 스피드가. 공이 딱 하고 완전히 틀려. 공 틀리지? 쭉 그냥 게.
와!
연습을 하면 금방 되지 뭐. 아무것도 아니지.
연습할 게 없어. 딱 그러지, 공이 나가. 이거 어떻게 던지니까 이리 가는 거야. 아이.
오, 빠르다. 그거 좋아. 합격.
아이고.
뭐야?
이거.
사고는 안 났네? 멀리 가냐? 맞다. 그러면 몸 앞으로 멀리 가버려. 어깨 다시 있다는 얘기구만.
아까 정답이 안 올리고 이거
나 오늘 시간 갔나? 시간 되냐?
깜짝아 씨.
갑자기 딱 가고 그러면. 이거 땅으로 이렇게 돼야 돼. 이거 안 돼. 이렇게 웬만해서 안 돼.
봐봐, 우리가 습관적으로 가운데 글로 든다고.
이거 돼야 돼. 이렇게. 이렇게 딱 대면 들어.
그냥 땅에 대고
저 튀어 올린다고 이렇게 하면 무조건 못 받아.
무조건 대고 땅에다가.
이거 빨리 빨리 가야 돼. 타고 빨라. 훨씬 빨라져. 와, 좋다.
이러다
아니 그냥 던질래.
그러니까 여기서 사이드 더 논다 생각하고 사이드 논다 생각하고 여기서 나와야지. 그리고 돌아서 거죠.
너는 그냥 네 컵에서 앞에 던져. 괜히 끌려가서 못
받은 사람 잘못 받으면 그 정도 못 받아갖고 아예 하고 있어. 씨. <laughs> 다 받을 줄 알아.
돌아야 돼요. 그다음. 아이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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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 번 더 수고.
자, 많이 깊게.
해봐, 내가 받을게. 수비 거기 이상 없어 해봐.
안 돼, 어떻게 안 돼, 어떻게
아니 이렇게 받아보라고. 밖에 인조구장 있어도 연습해봐.
나이스 수비.
어, 좋아. 펑크 좋네. 그렇게 하면.
자, 좀 깊게요.
기본 운동이야 이거.
조심 조심. 자, 말이 깊게. 조심.
전화, 조금 더 쭉 밀어, 공을.
자, 깊게. 자, 말이 콕. 자, 좀만 깊게 갈게요, 수비.
좋아, 좋아. 이렇게.
자, 말이 깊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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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안 돼, 안 돼.
똥구는 괜찮아.
좋아, 좋아. 대시, 대시. 딱 그럴 때는. 그렇게 공이 대시해줘야 돼. 쭉 밀어나갈 때하고 틀리잖아.
좀 세게 할게요. 다시.
엄청 세게 가는데 볼이 <laughs> 겁나 세게 갔어. 인조구장이 원래 그것이 빨라 빨라 스피드가.
거기 타버리 하고 빨라버리네.
그래갖고 잘못하면 <clears throat> 잡기 어렵지.
자, 말이.
형님 좀 하나, 차분히 오케이. 스텝 밟고.
좋아.
좀 숙여야겠잖아. 나이스 볼.
많이 이제 요령을 익혔구만. <laughs> 공이 슬라이딩 하니까 좀 무서워. 그래도 딱 보고 보고 하면 돼. 좋아, 좋아, 좋아. 송구만 잘하면 돼, 송구만. 오케이, 잘했어. 안 될 때는 이렇게 원바운드 던지면 돼. 오케이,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아이고, 쏘리. 아, 다시 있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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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잡아! 잡아!
죄송합니다. 정량이.
좋아, 좋아. 송구 좋다.
나가보겠습니다.
<laughs> 그거 어떻게 잡냐? <laughs>
형님 한 번 더 해.
좋아.
정량이 한번 던져보라 그거. 깊게요. 네, 깊게 한번 봐. 깊게 가요. 준비.
좋아. 무서워하지 말고, 무서워하지 말고. 글러브가 반대로 되면 안 돼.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 되면 못 잡아. 이렇게 잡아야 돼. 밑에서 이렇게 글러브를 하늘로 보게. 반대로 가면 못 잡아.
그렇게 꼭 이렇게만 잡으려고 하지 말아. 이런 식으로.
특별한 경우 아니면 밑에서 이렇게. 내가 땅볼은. 아, 알깝습니다.
따라간 건 좋았는데.
여기서 보면 이제 인조구장이 이렇게 어떤 상황이 나올 수 있냐면은 볼이 타구가 땅으로 가라앉아요. 그래서 이게 흙구장 같이 그 몸이 위로 올라가면 밑으로 타구가 밑으로 이제 가버리거든요. 다리 사이나 이런 데로. 그렇기 때문에 글러브를 지면하고 이렇게 딱 맞춰서 이렇게 여기서 지면하고 맞춰서 하면은 잡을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고 <clears throat> 글러브가 지면보다 위로 올라가면은 잡을 확률이 떨어지죠. 나이스 캐치! 좋아요.
말도 똑같이.
자, 이번에는 볼이 상당히 빨랐죠, 타구가. 자, 잡고 송구가 예, 어중간하게 가면은 에러하는 확률이 높죠.
아, 그 정도는 받아야죠. 알았어. 받아줘야 되는데. 그럼 나
아, 이렇게 눈을 감지 마. 눈 감으면 안 돼. 눈 감지 마. <laughs> 눈 감으면 다칠 수도 있어요.
볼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한 군데로 한 군데 이제 여기 줄 서가지고, 아니 처음에는 이렇게 땅으로 친다고 쳐. 앞으로 정면으로 그렇게. 그래, 방향을 일단 유지하면 되거든. 그게 방향을
한 번 서봐. 한 명씩. 한 명씩.
한 자리로, 한 자리로.
한 자리로. 한 가지로 같이.
축구 골대 앞으로 서. 한 자리로.
미안, 미안. 아, 안 되네.
그것이 수십 년 돈 들여서 하는 거지 그냥 돼가니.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잡아, 감당게. 한 명씩 한 명씩. 아, 좋아, 좋아. 아, 성이다. 저기, 공 뛰어야 돼. 성아 쳤다, 원래 처음 쳤다. 아, 성이야, 꼭 그렇게. 성이 한 번 더. 밥 먹다.
아이고, 우리 회장님 나오시네요. 아이고, 얼굴이 빨개것이 뭔가 있네요. 뭔지 몰라도. 뭔가 있어요, 뭐가.
잘한다. 확실히 운동신경이. 그래도 생각보다 잘하는.
오늘 꼭 게임을 가려고 한 게 아니라 올라갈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시간 채우고 있었는데.
다음 주도 이 시간에 그냥 안 할 거니까 그냥 10시로 시작을 먼저.
10시가 좋아, 10시.
너무 아침 빨라.
그리고 저기에 또 나오면은 둘이 가서 시합하면 되거든. 계속 한 팀이 나오니까.
다음 주도 될 것 같은데. 한 게임.
아니, 천타가 안 하니까.
하고.
그냥 경기 피지. 그러니까 그거 하려고 해서 세 번째 경기로 할 거야.
하트 피프도 뭐 해볼 것 같은데. 돈 해본 게 돈 해보면 안 풀어봤잖아. 저번에 게임 펜스를 줬잖아.
하트 피플이 아니라 천타.
아, 하트 피프도 오늘 뭐 그래.
9시에?
예. 그러니까 의미가 없잖아, 다음에.
아니지, 얼마 안 하네. 날씨가 안 좋으니까 여러 가지 처음부터 안 할 생각 있을 거야. 아니, 구장 보니까 좀 지적을 하든가. 근데 그건 한다 하니까 내가 봤을 때 안 갈 수도 있지, 않을 수도 있지.
더 붙으면.
야인도 어제 김영희하고 광주 애들 다 왔더라고. 근데 오늘 또 9시에 거기서 용병 경기하고 11시 반에 끝나거든. 또 내려온다고 하더라고, 김영희가. 근데 우리 팀한테 홈런 쳤어. 한번 보고 갔어. 벌칙 잘 치더만, 펀치를. 어제 1바퀴 돌았어? <laughs> 1바퀴 돌.
아침부터 여기요.
응?
축구하고 막 땡땡 돌고 그러네.
축구는 하는데 야구는 야구할 때 연습 필요 없고 잘하니까. 프로니까. <laughs> 먹어라. 운동 있으니까 너도 먹어. <laughs> 안 먹어? 날씨 좋네. 아침에 아까 안개 끼가지고, 안개 끼가지고.
날씨 진짜 좋죠.
안 좋더만. 난 이럴 때 영도에 있거든, 아마. 나는 오후에 뭐 하는 거야? 오후에 뭐해? 집에 이렇고. 형이 공천해.
아니,
가긴다, 가지.
그러니까
2시 문 있다고? 안 있다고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가져볼까? 집에 가서 같이 다 있는데.
예.
그 5명 가고. 그 다음에 태영이 온다 했으니까 전화해봐, 좀 이따. 태영이 올 거야, 아마. 옆에서 온다 했으니까.
형님.
예.
몸만 만들어놔. 안 다치잖아.
바로 바로 야구를 안 해봤으니까 경기는 뭐 배우해야 되니까 연습해야 돼. 영찬이는 프로 선수라 뭐 연습 무조건 항상 시작해야 돼.
아니,
야구 게임하다가 목마르다고 그냥 주자가 와서 물 먹고 하고 그래.
그 모종식 선수가
영찬이 풀어라. <laughs>
일단 후보로 일단 후반하면 안만 잡을 거야.
아니 그 두께 300이고 좋은데.
다가 남쪽. 입구가 남쪽이야. 입구가.
엑스타 인도가 남편이.
네.
그러죠.
거기도 옛날에 했는데 지금 아마 하기 어렵더라고.
그러니까 뭐
또 좁아서 불안해 사람들 아프면 계속 좁아서.
너 남쪽이야?
배치 방식이요.
그치 뭐야.
쇼쇼쇼쇼! 들어가야지 커버!
여기 여기 돌았죠? 네. 헷갈릴게.
자, 쇼!
서드다, 서드. <laughs> 서드 땅볼이다.
깊게 해야 돼. 멀어서.
집중해, 집중!
자, 쇼!
잘 받아야 돼.
영찬이 형 빨리 들어 커버! 자, 쇼!
힘 빠질 거 다들. 어? 다들 힘 빠졌어 보니까.
빠졌어요. 자, 쇼!
집중력이 완전히 떨어져 본데. 집중력이 완전히 떨어졌어. 집중, 집중.
나이스.
좋아.
자, 쇼! 아이고, 쏘리.
이제 하나씩만 해라, 하나씩. 많이 해서 너무 많이 하면 지치니까 하나씩만.
자, 1호! 자, 1호!
<laughs> 저거 어떻게 잡아? 저거 잡으면 프로지, 프로.
죄송합니다.
<laughs> 선수도 못 잡아. 말이 맞는 말이지.
자, 소녀!
아, 캐치! 아이고, 좋아.
자, 영찬이! 차버지, 차버지!
<laughs>
아, 전혀!
잠깐만 있어봐. 잠깐만 있어봐, 잠깐만. 방금 그런 경우가 공이 넓혀서 한번 넓혀서 이루가 늦은 거예요. 그럼 바로 일루로 던져버려. 그냥 그 다음에 잡는다 생각하고. 그렇게 연습을 하라고.
뭐가
꼭 이루다 던지지 말고.
자, 쇼!
이루 연습한 것도 좋은데
자, 쇼!
내가 늦어버렸다 생각할 때는 일루로 그냥 일루 주자만 잡는다 생각을 하라고.
집중이 많이 떨어졌어. 글러브에 공이 계속 빠진 거 보니까.
자, 쇼!
<laughs> 아이고.
자, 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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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바로.
자, 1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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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호!
그만하는 거니까 이제. 누가 마음도 그만하고
자, 1호 한 번 더!
좋아.
여기서 아니다. 공이 딱 서, 정확하게. 다 벌어지잖아. 벌어지니까 공이. 어깨 진짜 좋다. 아, 좋아. 아, 깡패. 형님 깡패. 형님. 형님 다 빠졌어. 다 빠져. 들어오면서, 그런 거. 들어오면서. 스텝을 조금 밟는다 생각하고 밟는다고. 그렇지. 괜찮아.
어.
나이스! 바운드 좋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수고들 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자, 수고들 했어요.